제가 만약 탈북 종업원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뭐 좀 여러 가지가 불안하고 이러기도 참 어렵고 저러기도 어려운 그런 상태 아닐까 싶은데 지금 탈북 종업원들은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 겁니까?
지금 기본, 기본적으로 이 납치돼서 왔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납치한 사람이 바로 국가기관입니다.
예,
그렇다면 현재 이, 어, 어떻게 보면 남쪽의 낯선 곳에 와서 온갖 기승공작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고 잘해준다는 명목으로 계속 국정원 직원들이 관리하고 회유하고 해왔지만 이, 여기 있는 상황 자체가 저는 여전히 피해지, 그 피해자들이 어떻게 보면 누구도 믿을 수 없는 뭐 심리적으로 가족도 못 만난 상태에서 어떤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모르는 상황.
예,
그리고 이들이 나이가 어립니다. 이십 대 초, 초반에 지금 어떻게 보면 나이가 어린 어, 이런 상황에서 여러 가지로 지금 심리적인 어, 트라우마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신속하게 이런 어떤 어, 어떻게 보면 피해가 지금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죠. 예, 예,
이들이 뭐 잔류사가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 하기 전에 저는 신속하게 심리 트라우마에 대한 치료 누가 해줍니까?
예, 어,
아무도 해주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럼 그런 부분이라든가 가족들을 자유롭게 만나고 싶지 않습니까?
예, 예.
이분들은 탈북자 삼만 명 시대에 북에 송금을 하고 모든 사람들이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여종업원들은 지금 통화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가족하고 지금 연락할 길이 없는 건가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하고 전혀 못하기 때문에 모두가 가족하고 연락하고 싶어하고 이런 요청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자유사로 왔다고 하면서 정부는 이들이 또 대학 다니면서 해외 연수 기회가 있다든가 하는데도 여권을 발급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하지만 아무 그 누구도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은 이들을 납치해 왔기 때문에 도망갈까 봐 또는 외부의 어떤 진상이 드러날 걸 두려워서 결국 여권을 발급해주지 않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걸 누가 관리하겠습니까?
예. 아니, 정, 정권이 바, 정권이 바뀐 이후에도 그렇습니까?
국정원과 경찰이 관리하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어. 글쎄, 예,
그런 부분은 뭐 제가 듣기로는 엔에스씨에서 의논까지 됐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예.